2025년 6월 12일 목요일 12간지 띠별 오늘의 운세. 쥐띠. 오늘은 주변 사람과의 크고 작은 오해를 조심하세요. 작은 다툼도 중재가 필요합니다. 소띠. 차분함이 길을 만듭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하나씩 해결하세요. 호랑이띠. 팀워크가 잘 이루어지는 하루입니다. 협력 정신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토끼띠. 내적 평화가 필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은 오늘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 창의적인 해결책이 떠오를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세요. 뱀띠. 경험이 빛을 발하는 하루입니다. 지혜롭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말띠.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를 잃지 마세요. 균형 있는 하루가 중요합니다. 양띠. 새로운 인연과의 만남에 주목하세요. 항상 열린 마음을 유지하면 좋습니다. 원숭이띠. 실리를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과욕보다는 현실적 전략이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닭띠. 활동적이고 상쾌한 하루입니다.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펼쳐보세요. 개띠. 진정성과 행동이 빛나는 하루입니다. 솔직한 태도가 관계를 깊게 만듭니다. 돼지띠. 작은 기쁨에도 감사하며 마음을 채워보세요. 긍정의 힘이 더 나은 내일을 가져옵니다. 주어진 기회를 소중히 여기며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